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2월 말경에서 3월 초까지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아이들 거리대에 내놓은 채로 여행을 갔고 이제 거기서 이틀인가 지나고 난 다음에 한국 날씨를 체크해 보니까는 갑자기 굉장히 추워졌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저씨한테 전화해 갖고 아이들 안으로 좀 들여놔라고 얘기해서 <laughs> 아이들을 이제 안으로 들여놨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행을 마치고 이제 집에 와갖고 체크를 해보니까는 다, 그러니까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을 다 집어넣는다고 본인, 저기 우리 아저씨는 집어넣는데, 넣는다고 넣는데 <laughs> 저도 다 넣었겠지 하고 아무 생각이 없었고요. 그날 오는 날도 굉장히 영하 8도까지 내려갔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영하 8도의 바람까지 많이 불어서 뭐라 그럴까, 체감 온도가 굉장히 낮았다고 봐야죠. 그런데 이제 그날 오는 날은 그냥 좀 쉬기도 할 겸 해서 다 들여놨다 하니까 그냥 이제 오는 날은 그냥 지나고 그 이튿날 이제 나와서 이제 아이들이 잘 있나 이제 체크를 했습니다. 근데 체크를 하다 보니까는 사실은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도 있었고 모르고 이제 안 집어넣은 거죠. 또 들여놓은 아이들 중에서도 또 얼어 있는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아이들은 제가 이제 처분? <laughs> 이제 이렇게 다 얼어 있는 아이들은 입장을 다 전부 다 잘라내고 다 정리를 하고, 이제 나머지는 지금 아직도 저쪽에 이제 거리대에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오고 난 다음에는 날씨가 풀렸고 좋아졌기 때문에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도 요 밖에 이렇게 보시면은 저 아이들이 이제 밖에 전부 다 저기 그 추위를 이틀이 굉장히 추웠더라고요. 네, 추위를 견디고 저렇게 있다가 저쪽에 있는 파랑새랑 요 조안 다니엘이죠. 조안 다니엘. 그 다음에 저쪽에 이제 하울리아라고 있거든요. 저쪽에 중간에 보면 하울리아가 있는데 그 아이들은 완전히 얼어갖고 있고 지금도 살릴 가망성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좀 뭐라 그럴까, 건드리기 싫어갖고 그냥 그대로 놔뒀습니다. 그냥. 그래서 지금 저렇게 밖에 있고요.
또 요즘 보니까는 햇볕이 나는 날이 거의 없다? 햇볕이 그냥 쨍하는 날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도 마찬가지 지금 비가 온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아직까지 비는 내리지 않고요. 이렇게 있어서 너무 영상을 지금 열흘이 지났습니다. 영상을 안 찍은 지도. 그래서 그냥 아이들 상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요 아이 스프레드 마리아는 층수도 굉장히 높아졌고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근데 이제 햇볕이 나오면 좀 색상이 많이 예뻐질 텐데 참 아쉽습니다. 그리고 요 멀로는 이제 요게 뭐 잎장이 이렇게 오므러지다가 다시 이제 이렇게 펼쳐지는 거 보니까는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색깔도 많이 초록으로 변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요 워아이니는 그냥 그대로 있으면서 요즘 이제 꽃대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죠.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 꽃대잖아요. 꽃대, 멀로 꽃대. 꽃대를 보통 보면은 이제 좀 이게 첫 번째 꽃, 요 첫 번째 꽃이 나오면 이제 그러니까 나오는 게 아니고 첫 번째 꽃이 피면은 이제 잘라준다 그런 말을 많이 했었고 많이 들었고 상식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꽃대에 대해서도 굉장히 의견이 분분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딱 떼버리더라고요. 딱 떼버리는데 또 어떤 사람은 이게 꽃이 완전히 다 펴서 30cm, 막 이 꽃대가 30cm 정도 올라갈 때까지 그냥 그대로 둔다고 그러네요. 그것도 참 이해가 안 가지만 보통 보면은 우리는 요 첫 번째 꽃, 그러니까 꽃대에 요 꽃망울이 첫 번째가 그러니까 꽃이 피면은 잘라냈잖아요. 그래서 뭐 어떤 게 정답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우리 집 아이들은 이제 꽃대가 이렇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오기는 합니다. 요 워아이 같은 경우는 꽃대가 6개나 있네요. 이렇게 꽃대가 진짜 마구마구 폭탄처럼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꽃대가 나와도 그냥 조금 두고 볼 생각입니다. 작년에도 제가 꽃대를 끝까지 안 자르고 꽃을 볼 거다 그러다가 결국은 <laughs> 한 개 두 개 자르기 시작하다가 다 잘라 버렸는데요. 원래는 조금 두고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이드 스타금 얘도 지금 이게 층수가 많이 올라갔고, 얘 정말 예쁜 아이인데, 아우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옆으로 봐도 예쁘고, 여러분들 눈에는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예쁜데요. 요 아이도 지금 분리시켜서 지금 이렇게 각각의 몸입니다. 예, 쬐끔할 때 요 큰 화분에다가 그냥 두 개를 한목에 심었더니 좀 자리가 부족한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분갈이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꽃대는 왜 <laughs> 제가 꽃대를 이렇게 보고 자른 줄 알았습니다. 자른 게 아니고 지금 막 나오는 중이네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꽃대 정리, 꽃대에도 요 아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커갖고 꽃대가 많이 길어졌네요. 그나마 그래도 여기가 지금 베란다라서 제가 워낙 또 아이들을 춥게 키우는 상황이라서 아직까지 다른 키핑장이나 이런 데 따뜻하게 저 밑에 지방이나 그런 데보다는 아직 꽃대는 많이 올라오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온슬로우는 완전히 꽃대가 폭탄이네요. <laughs> 이렇게 온슬로우는 또 옆에서 꽃대가 나오네요. 이렇게 요 아이들 지금 한 목에 막 두 개 나오는 아이도 있고 막 이렇습니다. 근데 꽃대가 또 귀엽기도 하네요. 야, 꽃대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한 로제트에 다섯 개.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완전히 꽃대 폭탄이네요, 얘들은. <laughs> 그렇습니다. 온슬로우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 후레뉴, 아니다. 요 아이 이름 또 까먹었다. 쉬운데. <laughs> 요 아이도 보니까 지금 꽃대가 굉장히 많이 나와갖고 있네요. 사실은 지금 꽃대도 꽃대지만 물도 좀 줘야 되는데, 또 그 약 치는 그 기계가 또 고장이 났더라고요. 저는 약 치는 기계가 왜 이렇게 고장이 잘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고쳐보려고 애를 써도 고쳐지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한 내일이나 모레쯤 이 아이들을 이제 그 EM 물을 좀 타서 저면 관수를 시키든지 어떻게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혹시나 모를 깍지나 그런 거 대비해서 약도 한번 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용 부용입니다. 그 다음에 요 선스타가 이렇게 꽃망울이 맺혀갖고 꽃이 이제 필 것 같은데요. 선스타도 지금 물이 고파서 굉장히 아이가 쭈글쭈글하네요. 네, 선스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핑크루비도 그동안에 키가 굉장히 많이 컸네요. 키가 많이 컸고 이제 자구들도 많이 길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핑크루비 보여드리고요. 지금 요 아이는 꽃대 참 저거 뭐야 잎꽂이 된 아이죠. 연봉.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아이들 이렇게 있는데요. 햇볕이 너무 안 나오니까는 진짜 아이들이 원래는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그렇게 색깔이 선명하게 예쁘지를 않고 이렇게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제가 봤을 때 이제 우리 아저씨가 이제 들여놓긴 했던데요. 보니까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얼어 갖고 있습니다. 네, 얼어 갖고 있어서 요 아이 굉장히 색깔이 청초하고 예뻤었는데요. 요 아이도 이제 보내야 될 것 같고요. 작년 원래 제가 약간의 좀 아이들을 많이 여름에는 여름대로 또 아파서 보내고, 지금은 또 뭐 어디 멀리 갔다 오느라고 얼어서 보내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많이 아이들이 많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큼한 게 얘는 완전히 간 것 같죠. 근데 안에는 또 괜찮아서 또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옆에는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열흘 만에, 열흘이 지났습니다. 열흘 만에 이제 우리 아이들 이렇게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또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